룰룰랄라 룰루랄라 언박싱.
시작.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액션과 밴드가 함께하는 인하대학교 응원단 아세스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인하대학교 응원단 아세스는 액션 파트, 밴드 파트 둘 다 이제 끝까지 할 의지만 있으면은 누구나 오실 수 있습니다. 저희 이제 신입생으로서 일 년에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오월달 축제 무대를 위해서 연습이 시작되고요. 오월달 축제 무대 후에는 이제 구월달 대학 응원단 연합인 쿠카 공연과 비룡체전, 그리고 저희가 자체적으로 세우는 무대를 위해서 여름방학 연습을 하게 됩니다. 이때 연습만 하는 건 아니고요. 저희 이제 엠티 놀러가기도 하니까 너무 딱딱하게 생각하지는 마시고, 마지막으로 이월달에 오티, 오티 공연을 위해서 겨울방학 연습을 하게 됩니다. 아세스만의 장점이 있다면은 아무래도 밴드도 함께 하다 보니까 더욱 풍성한 무대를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대회 나가서 상금도 받아서 절대 다른 데 쓰이지 않고 먹는 데 쓰이게 됩니다. 그리고 아무나 입을 수 없는 이 단복, 이것도 저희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점이 있다면?
단점이 있다면은 먹는 데 쓰면서 주량도 같이 늘어나고 운동을 하는데 살은 그대로인 그게 좀 단점이 되기도 합니다. 저희 인하대학교 응원단 아세스는 연합도 있다 보니까 꼭 학교 안에서가 아니라 서울이나 다른 수도권도 갈 수 있고요. 항상 재밌는 활동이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